저도 민간 자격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.
음.
근데 굳이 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
음.
왜냐하면 타투이스트 생활하는데 개인 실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 그 민간 자격증이 있긴 한데 이거 만약에 나중에 합법화가 된다면 다시 처음부터 새로 따야 되기 때문에 민간 자격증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생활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기 때문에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.
이제 현재 우리나라는 이제 국가에서 공식으로 인정된 타투이스트 자격증은 없거든요. 타투이스트 자격증이라고 하면은 사설 단체 그런 곳에서 취득을 할 수 있는 자격증들이 대부분인데 저는 굳이 딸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이제 만약 있다면 그래도 손님에게 좋은 타투를 하기 위해서 이런 것까지 합니다 하면서 보여줄 수 있는 수단은 될 수는 있겠죠.
자격증이 있다는 소리를 듣고 알아봤는데 지금 민간 자격증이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. 대신 타투 스터디에서 3개월 차 후에 주는 그 졸업장이 굉장히 멋스럽기 때문에 그것만 충분히 진열해 놓고 해도 네, 든든하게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쵸.
우리 맛집 찾을 때 조리사 자격증 따지지 않잖아요. 중요한 건 맛이죠.
막.
타투이스트도 자기 그림, 실력, 포트폴리오가 훨씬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자격증이 스펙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그래도 자기의 능력에 따라서 더 향상할 수 있지 않나? 개인적으로 도전하는 거는 좋은 것 같지만 타투이스트 스펙으로는 꼭 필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타투 수강은 타투 학개론. 뭐야, 타투 수업이 타투.